안녕하세요. 제주TV 주아입니다. 오늘 선과장에 왔는데 여러분이 귤이 어떻게 생산되고 이게 박스가 어떻게 포장이 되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가지고 귤을 재배하고 이제 수확한 다음에 이렇게 선과장에 오게 돼요. 저번 편에서도 보셨듯이 이제 이 기계를 통해서 귤들이 고른 크기마다 선별이 돼요. 제주도는 이렇게 이런 중간 사이즈 귤도 맛있는데 저는 이렇게 귤을 두 가지로 나누면 만감류랑 귤로 나누거든요. 이런 애들은 그냥 이제 귤이라고 하고 만감류는 이제 다른 이 노지귤들 외에 귤들을 만감류라고 합니다. 지금 이게 지금 서귀포 귤이거든요. 서귀포 귤이 제일 맛있고 당도도 높아요. 근데 이제 저희 이제 여기 농원 같은 경우는 당도 Brix 측정을 해서 농가를 선별하기 때문에 어떤 다른 곳이랑은 굉장히 비교가 됩니다. 이게 제주 귤하고 정말 같은 귤이 아니라고 제가 자부심 있게 이 선과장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런 작은 귤 사이즈도 있는데 저는 이게 까먹기가 귀찮더라고요. 이렇게 정말 작은 거 있는데 이런 걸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런 걸 좋아하시는데 가족이 좀 많다. 그리고 정말 난 당도가 좋은 게 너무 좋아. 그러면은 이렇게 작은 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사이즈 보시면 이렇게 한 왼쪽 게 조금 중간 사이즈인데 저는 이게 작거든요. 저는 진짜 큰 귤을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얘는 진짜 작은 귤. 제주도에서만 나를 진짜 이 선과장에서만 살 수 있는 귤이에요. 제가 서울살이 40년을 뒤로 하고 제주도에 왔지만 진짜 이렇게 사이즈, 이 귤 종류도 이렇게 보면 저는 이 사이즈 정도 돼야지 먹거든요. 이 정도 먹고 보통 5개 까먹는 것 같은데 저 이거면 거의 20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 사이즈 되게 좋아하고, 아, 나는 귤 당도가 중요해 그러면 이렇게 작은 거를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사이즈별로 이 빛깔 보면 여기 지금 농약이 없잖아요. 농약을 쳐도 보통 뭐 식초에 담가 먹거나 해서 이거 나중에 귤피차 같은 경우 이렇게 질 좋은 거는 차로 이렇게 만들어서 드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뭐 딱히 작업한 것도 아니고 씻지도 않았는데 이게 제주도 햇볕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거예요. 자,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거는 레디향인 것 같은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1월 달에 나오는 레디향. 이거는 거의 상품. 비싸요. 그래서 제사상에만 올라가는 레디향입니다.
이렇게 귤들이 선과장에 오면 이렇게 박스채에 넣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파리채 오는 애들이 있으면 이제 일을 하시는 분이 여기 얘를 빼고 이 기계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팥지라고 하죠. 이거 이제 못 쓰는 거. 모양이 안 좋은 애들은 이제 동네 사람들끼리나 뭐 가족들끼리 나눠 먹어요. 그래서 귤을 제주도 살게 되면 귤을 다 주변에서 나눠 먹게 되죠. 얘 같은 경우는 되게 커가지고, 근데 자기들이 알아서 사이즈가 내려와서 되게 신기합니다. 저는 이거 서울 사람이라 제주도의 모든 것들이 되게 신기한데 제주 사람들이 <laughs> 항상 귤 농사를 짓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귤 향이 너무 좋거든요. 여기 아침에 오면 진짜 이맘때 오면 귤 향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하나하나씩 해서 얘가 크기별로 자기가 자동으로 각각 구멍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사이즈 보면 9번부터 있는데 이게 너무 신기한 거죠. 제가 이제 무게를 달아가지고 이 정도다 그러면 떨어뜨려 주는 거예요. 끝까지 해서 지금 9번 사이즈부터 19번 사이즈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19번 사이즈가 제일 많은데 제가 좋아하는 귤이에요. 저는 여기서 딱 보면은 이제 딱 집으면 전 색깔 이쁜 거 고르거든요. 얘네 저는 이런 색깔 되게 좋아해가지고. 근데 이런 색상 보고 귤을 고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뒤에 이런 모양, 배꼽 모양 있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배꼽 모양 있는 것들이 저는 마트에서는 못 본 것 같아요. 제가 이 땡땡 마트, 핫땡땡 마트를 다녀도 이 귤들이 다 어디로 간지 모르겠어요. 저도 브로콜리 하는 농가도 봤는데 그 사장님하고 항상 말해요. 이거 도대체 어디 갔냐 이거. 이 상품은 도대체 어디로 가지? 그러면서 농협에 분명히 납품을 하는데 없어져 버리고 아마 백화점에 들어가나? 그러면서 어떻게 중간에서 누가 유통업자가 어떻게 하는지 몰라도 이 상품들이 이렇게 선과장을 통하지 않고는 구하기 힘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박스 다 선별해서 크기별로 이렇게 담은 다음에 이게 제주 명품 귤로 탄생을 합니다. 그리고 버려지는 귤 되게 많아요, 여기. 이 이쁜 귤들이 많이 버려지죠. 보통 이 10kg 박스가 이 정도인데 제주 명품입니다. 여기는 선과장이 워낙 유명한 곳이고 이제 인터넷 판매보다는 지인 판매, 이제 아니면 그 선물 판매만 하는 곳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귤을 만감류나 뭐 일반 귤을 구입하시고 싶으시면 저한테 댓글이나 주시면 제가 이 선과장에 있는 귤을 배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제주TV 주아였고요. 제주 귤 많이 드시고 그 노인분들은 소화가 안 되시니까 소화 식전에 30분 전에 귤을 한두 개씩 드시면 소화에 도움이 되시고, 겨울에 아마 피부 관리하시는 분들 이 만감류 귤만 잘 드셔도 비타민C는 따로 약을 복용하지 않고도 충분히 가능할 거라 생각합니다.
약은 인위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약보다 그 영양제 먹는 것보다 이렇게 과일 하나 사 먹는 거 4만 원이면 3, 4만 원이면 사 먹는 거니까 귤 하나씩 아침에 꼭 거르지 않고 아침에 뭐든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상 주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